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강의 제이십 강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세 번째 시간으로 능득명 친지, 능득명 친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능득명 친지, 능득명 친지. 능히 얻는 것은 명친지입니다. 친은 새 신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자꾸 새로워지고 자꾸 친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새롭게 사는 것은 하늘과 친하는 것입니다. 죽을 때도 하느님과 친하면 좋습니다. 새롭지 않은 것을 버리지 않으면 친할 수 없습니다. 친하다는 것이나 새롭다는 말이나 다 이것을 밝힌다는 뜻입니다. 명친의 친을 신으로 읽는다는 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본뜻만 잘 알면 됩니다. 능득명 친지, 능히 얻은 뒤에 천하의 덕을 밝히고 천하를 명명하게 친하는 데 이르러야 합니다. 거기에서 그칠 줄을 알게 합니다. 그러므로 지어지선하고 명명덕하고 친민하는데 무슨 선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즉 대학의 삼강령에서 그 선호를 따지는 것은 안 될 말입니다. 지지이며 치지요, 지종이며 종지입니다. 명덕, 친민, 지선이 따져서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호는 일에 있습니다. 치국 평천하는 세상에서 직업을 얻는 데 쓰자는 것이 아니고 지지, 치지요, 지종, 종지로 나가자는 것입니다. 치국 평천하라는 것을 직업으로 한다면 요새 대학과 비슷한 것이 됩니다. 이에 대하여 증자가 군자란 이런 것이라고 말한 것이 있습니다. 부모 없는 어린 임금을 맡겨 보적해 하여도 안심이 될리, 사방 백리나 되는 큰 나라를 맡겨도 걱정이 안 되느니, 국가 안위가 달린 중대사건에 임해 뜻을 꺾지 않느니, 이런 군자야말로 사람이다. 군자는 사람과 같다 하였습니다. 하늘의 달과 같이 그 사람을 밝히고 선에 대한 것을 알아서 차례로 들어가는 것이 신의 지례입니다. 신과 통해서 나온 것을 신이라 하고 돌아가는 것을 귀라 합니다. 즉 귀신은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데 있다 하였습니다. 귀라는 것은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아간다면 싫어합니다. 신의 지례로 이 세상에 나온 것은 좋으나 이 세상을 그만두고 가는 것은 섭섭하게 생각합니다. 훌륭하다고 하는 이들도 길이면 좋다고 하고 돌아가는 것은 흉하다고 합니다. 답답한 사실입니다. 지지이면 치지이고 지종이면 종지이니 별것 없습니다.
마칠 것을 알면 마쳐야 합니다. 돌아갈 줄 아는 것이 역시 대학입니다. 길흉 내귀는 지나가는 길을 말합니다. 그대로 받아들여도 아주 나쁜 것은 아니나 마칠 줄 알아서 마친다면 길흉 내귀는 문제되지 않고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사자가 와서 인도해 주는데 언짢을 것 없습니다. 데리러 오니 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배웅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대접받고 비행기에 올라타는 것을 좋아합니다. 반면에 형사가 데리러 오면 싫어합니다. 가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형사가 데리러 오는 것은 싫어합니다. 마찬가지로 인도해 주는 것인데 말입니다. 형사가 아니고는 그 길을 인도해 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흉하다 또는 길하다고 하는 것도 지정종지하면 없습니다. 신과 귀는 같은 것입니다. 소학이니 중용이니 대학이니 하지만 마칠 것을 마치는 게 대인 아닙니까? 이것을 하자는 것이 대학입니다. 궁극적 목적은 능득명 친지입니다. 온 천하를 밝혀 한 덩어리가 되도록 새롭게 자꾸 친하는 세계를 이룩하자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하는데 사람이 합니다. 그것으로 가는 길에 그림 일이 필요하고 그림 이가 소용되나 다 없어도 좋습니다. 중국의 서경이나 사기가 다 그런 것인데 이런 것은 궁극적 목적을 알면 없어도 좋습니다. 지선에서 밝힌 우주관은 이렇습니다. 더 이상 갈 수 없는 처지까지 알게 되었다. 알 것 다 알았다. 변동이 다시는 없다. 이런 우주관에서 음미의 극치를 갈 만큼 백성도 밝히고 천하를 밝히면 이것이 대학 공부가 됩니다. 이제 그만 지어지선 하겠다며 그치는 따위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하면 무본입니다. 밑동에 힘쓰는 것입니다. 유교의 정신은 온통 무본입니다. 위부터 아래까지, 대통령부터 백성까지 이 밑동에 힘써 나가고 서로 권하면 곧 무본에서 차례를 따져나가면 갈 곳에 거의 가깝게 들어서는 것이 됩니다. 그것을 말한 것이 소위 대학입니다. 유교에서는 명덕하는 것을 선왕지법 또는 전원왕행이라고 합니다. 지나간 사람들의 대표는 왕입니다. 그이는 존중할 수 있었던 분입니다. 그분의 말은 쫓아야만 할 판입니다. 그래서 선왕지법이라 하고 고지라고 합니다.
고지용 명명덕 어천하자. 옛날에 명덕을 천하에 온통 밝힌 분이 누구인가에 대해 공자는 요, 순, 우, 탕, 문왕, 주공 등을 표준으로 삼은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본받아 자기 속의 명덕을 밝힙니다. 그런 다음 제삼자에게 그 밝은 마음이 미치게 합니다. 천하 백성을 제 몸같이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소위 친민입니다. 이 명덕과 친민이 지선에 가서 멈춰야 합니다. 이것이 목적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옛날부터 사람들이 명덕을 천하에 밝히려고 노력했음을 알아야 합니다. 선치기국 욕치기국자, 선제기가 욕제기가자, 선수기신 욕수기신자, 선정기심 욕정기심자, 선성기의 욕성기의자, 선치기지 치지제경물. 밝히려는 사람은 천하보다 우선 선치기국입니다. 곧 자기 나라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할 줄 알아야 제 나라도 다스릴 줄 압니다. 그에 앞서 제가 하기 전에 선수기신입니다. 선지자가 먼저 제 몸을 닦습니다. 몸을 닦아야 제가가 됩니다. 수신에 앞서는 것은 정심입니다. 수신을 하려면 마음이 바로 되어야 합니다. 생각이 잘 나야 하는데 참 생각이 늘 나와야 합니다. 그러려면 의를 성하여야 합니다. 뜻을 바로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무엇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알면 이루도록 하여야 합니다. 선치기지 순서를 알아야 합니다. 무엇이 어떻게 된 것이고 참뜻인지 못된 뜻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자니 제 경물을 또한 알아야 합니다. 만물의 격을 성질을 잘 알아야 치지할 수 있습니다. 사물의 성질을 모르고서는 치지할 수 없습니다. 즉 과학을 하여야 합니다. 과학의 진리로 들어가 이 이치를 다 알아야 합니다. 고지형 명명도 어천하자 해서 이것을 보려는 것보다는 수신제가라도 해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 믿는 사람 가운데도 이 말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용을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엇에 쓰느냐 하는데 정신이 팔리면 안 됩니다. 이런데 정신이 팔리기 쉬우니 수신제가 해서 다시 한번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무엇에 쓰느냐를 바라고 또 무엇을 하나라도 얻어보려고 합니다.
원래 천하를 밝히고 나라를 다스린다는 것 때문에 고지를 요순에 갖다 댄 것은 아닙니다. 요순시대에 천하가 있었는지 나라가 있었는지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다들 제가 본 만큼 말한 것밖에는 안 됩니다. 그래서 소신껏 보는 것입니다. 원래의 뜻으로 고지용 명명덕한 이는 바로 절대자입니다. 지선은 절대의 나라입니다. 상대의 우리는 그 나라에 가까워지려고 지지하고자 합니다. 지정종지하는 것입니다. 아주 이상적인 명덕은 하느님으로부터 덕을 받아 세상에 그 덕을 밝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람마다 반드시 이룩하여야 합니다. 그것을 이루는 그이가 되고자 해야 합니다. 고지용 명명덕은 참으로 로고스라 하겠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